흔히들 우리 인생의 목적 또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다, 성공이다, 또 이 땅에서 뭐 부자가 되는 거다. 그게 나쁘진 않지만 그게 목적이 되면 이루어져도 안 이루어져도 아주 비참한 인생의 결과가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의 모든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가야 돼요. 오늘 사 절 말씀인데요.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. 이해되지 않아도 덮어놓고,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세요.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세요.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관계가 되면 하나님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셔요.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우리가 해결해야 할 많은 과정이 있지만 문제나 지금의 어떤 사건이나 사람보다 더 중요한 건 태도가 중요해요. 오늘 우리의 태도가, 오늘 우리의 자세가요, 우리 인생의 수위, 높이를 결정해요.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환경보다도 사건보다도 지금의 수고하고 무언짐보다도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지, 어떤 자세로 살아가는지, 그 태도와 자세를 통해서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져줍니다. 여러분, 해답 찾는 인생이 아니라 해석을 잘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 해결이 아니라 해석에 관심을 가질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말씀해 주셔요. 문제는 그대로 있을지 모르지만, 위기는 또 올지 모르지만 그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는 눈으로 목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라 그랬어요. 당시 이 디모데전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이 바울의 복음을 계속 공격해 왔어요. 그때 바울은 딱 선언합니다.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. 인간이 옳고 그르고 거룩하고 부정하다고 하는 걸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어떻다고요? 선한 거예요. 근데 우리가 하나 잊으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감사함으로 받아야 돼요. 감사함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해 드릴 때 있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요. 감사하는 그 한 사람, 하나님은 하나님과 주파수가 같은 사람, 하나님과 코드가 맞는 사람, 그런 사람들에게 역사하셔요. 똑같은 상황 속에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믿음의 사람, 감사의 사람은요, 해석이 달라져요. 그리고 실제 그 삶의 역사진 하나님의 은혜가 차원이 달라져요. 저는 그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속 성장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